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35절, 분량이 조금 많습니다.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말씀을 들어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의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침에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리라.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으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들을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찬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아멘. 제1차 예루살렘 종교회의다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종교회의라는 명목하에 교리라는 것이 첫 번째 만들어진 계기가 된 게 15장의 이야기입니다.
다수결 원칙을 쓰고 있고요. 사도들과 장로들과 한 사람의 의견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께서 하신 일을 1순위로 해서 결정하는 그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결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기준을 잡는 데 있어서 필요한 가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어저께 기도했던 집사님은 감사하게요. 오늘 오전에 이제 피검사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퇴원하게 된다고 하네요. 학교 선생님인데 이제 오후에 그 학습 무슨 발표를 하는 게 있나 봐요. 근데 그게 아마 진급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안 하면 사실은 조금 이제 본인에게 피해가 있을 수도 있고 같이 하는 사람에게도 좀 피해가 있을 수 있는데 감사하게 기도해 주셔서 좋은 <laughs> 결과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퇴원하면 아마 조금 무리는 좀 되겠지만 오늘 오후에 가서 발표도 하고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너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관리실에서 아직 연락은 없는데 어제 저녁에 회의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서 바자회 장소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리소장님 얘기로는 요 놀이터에서 하던가 아니면 그게 이제 결정이 안 되면 부녀회나 이런 데서 조금 좀 불편해 하시거나, 근데 부녀회는 그렇게 나빠하진 않았던 것 같은데 입주자 대표회에서 혹여 한두 명이라도 좀 불편해하면 저기 입구 신호등 있는데 그쪽에서 좀 하는 걸로 얘기가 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 해도 오히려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떤 방법이 됐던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좀 기도해 주시고요. 캘리그라피라고 글씨 쓰는 분들도 잘 이야기가 돼서 7월 8일부터 말씀드린 대로 와서 이렇게 글씨 써주는 일, 그리고 아마 11월부터는 붓글씨로 쓰는 캘리그라피 강좌를 저희 교회에서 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든 나이 드신 분들이든 같이 와서 좀 같이 글씨 쓰는 걸 배울 수 있도록 수료하고 나면 아마 이렇게 조금 좀 익숙해지실 것 같은데 그렇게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작은 교회에서도 뭔가 이렇게 결정하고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기준이라는 게 생기네요. 아무리 작은 교회라도. 근데 거기에 우리가 전제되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원칙의 첫 번째는 복음을 바로 고백하고 있는가라는 시작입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그거는 십계명 제1계명하고 연결이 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기준이에요. 우리 안에 우상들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 우상은 우리가 보기에 혐오스럽게 생겼거나 혹은 동물의 형상을 갖고 있거나 나무를 깎아 만든 것만을 우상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현대의 우상은 뭘까요?
그 지침에 대해서 지난번에 제가 설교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요즘 배우는 거기도 한데요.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우상이 무엇인지를 기준 짓는 세 가지의 질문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거 잘 기억나시나요? 첫 번째, 내가 무엇을 잃었을 때 가장 화가 나는가? 가장이라는 말에 주목해야 됩니다. 가끔 화나는 것과 정말 이것을 잊어버리면 내가 제일 화가 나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만일 건강이라면 건강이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자녀라면 자녀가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이라는 분은 그거에 대해서 명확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예가 적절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이해의 공감대를 가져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삭을 바치라 하지 않고 사라를 바치라고 그랬을 때는 뭐라고 반응했을까? 조금 더 말을 좀 달리해서 사라는 좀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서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바치라고 그랬으면 어땠을까? 이스마엘은 하갈의 자녀로 그냥 나의 아이 이삭을 괴롭힌다는 의미로 광야에 내쫓은 아이잖아요. 이미 나이도 장성한 아이고. 사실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다 바치라고 그랬다면 아브라함은 그 즉시 행했을 겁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었고. 근데 이삭이기 때문에 근심이 됐던 거죠. 뭘까요? 내가 최고의 가치로 무엇을 여기고 있는가. 그건 무슨 말을 하냐면 거꾸로 아브라함에게 이미 이삭은 우상이 돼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 내가 무엇을 잃었을 때 가장 두려워하는가. 그게 아까 말했던 이삭의 경우에 또 연관될 수 있겠죠. 요게 제일 많이 걸리는 게 뭐냐면 돈입니다. 돈. 재산을 전체를 다 잃어도 자유할 수 있는가? 웨슬리 목사님은 그런 표현을 하죠. 지갑이 회개해야 진짜 회개다. 내 지갑이 회개해야 진짜 회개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것처럼 무서운, 김동호 목사님은 그 표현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아주 가끔씩 내 지갑에 욕심을 내기 시작하신다고. 꼭 그 지갑에 돈이 들어있으면 하나님 그때부터 욕심을 내신다고. 근데 그건 무슨 말이죠? 그 우상들이 가끔 내게 찾아오더라는 거죠. 내가 무엇을 잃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마지막, 내가 가장 창피하게 여기는 게 뭘까? 무엇을 잃거나 무엇이 깨지고 나면 가장 창피한가?
그 또한 우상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걸리는 게 뭐냐면 자존심입니다. 돈 상관없어. 뭐 자녀도 상관없어. 다 잃어도 난 상관없어. 난 떳떳해, 당당해 라고 얘기했는데 자기의 자존심을 꺾이는 어떤 말을 듣거나 행동을 보게 되면 화가 확 치밀거나 수치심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또한 우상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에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1계명을 어기지 않는 한, 이 표현도 참 멋있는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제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는 이 1계명을 어기지 않는 한 다른 계명을 어기지 않는 경우는 없다라는 겁니다. 다 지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2계명부터, 그러니까 만일에 내 안에 우상이 있다면 2계명 깨는 건 쉬워지지만 우상이 없다면 2계명 깨는 건 그토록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거꾸로 말하면 제1계명이 무너지면 10계명이 다 무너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반면에 1계명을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2, 3, 4부터 10계명을 지키는 건 너무 쉬운 일이라는 거죠. 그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그리고 어찌 보면 하나님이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것, 그리고 사단이 제일 두려워하지만 제일 먼저 깨고 싶은 건 내 안에 우상을 만들어내는 것. 근데 이 우상은 아까 말한 대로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보기 흉한 것이고 흉물스러운 게 아니라 내게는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보기도 아름답고. 그렇다면 만일 예를 들자면 야곱과 라헬과 레아가 있을 때 야곱의 우상은 뭐였을까요? 야곱. 장자권이죠. 하나님의 복을 받겠다고 열심은 내고 있지만 궁극적으로 그에게 내고 있는 그 열심이 오히려 우상이었던 겁니다. 여기까지 오면 오늘 이 15장 얘기가 이해가 됩니다. 15장 5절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뭐라고요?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아니라. 바리새파 중에 믿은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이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뭘까요? 우상이죠. 이들에게는 이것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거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게 그들에게 우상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서운 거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생각하고 행하는 그것들이 어떨 때 보면 우상의 모습으로 둔갑해서 사람들에게 걸림돌을 만들어낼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베드로가 아주 명확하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볼까요? 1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뭐라고요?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라고 선포해버립니다. 너희들의 마음속에 있는 너희들의 법이라 여겨지는 우상을 파해버려라는 거죠. 기준은 어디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있다. 근데 아주 재미난 결론을 내고 있는데요. 그게 바로 20절이죠. 20절, 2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 이게 재밌어요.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하라. 요 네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상에게 바친 제물입니다. 그럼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상을 멀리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명확하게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28절, 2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8절, 29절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여기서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은 우상이란 단어와 만나고 있고요. 음행하는 것을 멀리하라라는 뜻은 이건 우상을 섬기는 행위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종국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제1계명이었던 하나님의 법칙이 새로 시작된 거였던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하루 점검해 보시면 이거는 하루하루 점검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우상의 탈을 쓴 것은 아주 미묘하게 어느 순간에 내게 찾아와 나를 유혹합니다. 왜요? 그 10가지 계명을 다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리고 아주 좋고 화려하고 값진 모습으로 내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둔갑한 우상이 하나님을 한순간에 멀리하게 하고 나로 그 우상을 섬기게 함으로 말미암아 죄의 자리로 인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봅니다. 내가 가장 화낼 때 무엇 때문에 화를 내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잃는 것이 가장 두려운가? 어찌 보면 이 두 번째 질문에 대다수가 다 걸리는 것 같아요. 무엇을 잃어버리면 제일 화가 나시나요? 마지막 세 번째, 무엇 때문에 가장 창피해 하시나요? 이 세 가지 질문에 여러분이 분명히 답하셔서 우상을 멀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처럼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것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만 멀리할 수 있다면 여러분에게 진리의 자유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그 우상이 깨끗이 제하여지고 오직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멀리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반복해서 멀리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 안에 어떤 우상이 세워져 있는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를 찾지 못하면 항상 시험에 듭니다. 이것을 찾지 못하면 바리새인 중에 믿는 자가 말했던 것처럼 누군가를 정죄하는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나의 열심, 헌신 또한 우상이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녀에 대한 지극한 사랑, 그것도 우상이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쌈짓돈이라 여겨졌지만 그러나 잘 감추어둔 나의 그 돈, 그것이 내 우상이 될 수 있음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이 자유로워져서 하나님의 법대로, 예수의 법대로, 주 예수의 은혜에 구원받은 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셔야 가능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상을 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상을 멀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